여러분들 오늘은 요즘 따끈따끈하고 핫한 사랑의불시착 리뷰를 갖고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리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북한의 실상, 북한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게 아니에요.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 왔을 때 과연 사랑의 불시착에 나왔던 그런 분들처럼 정말 당황했던 조금씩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재미재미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사랑의 불시착에서 북한 군인 5명이 대한민국에 딱 와서 치킨집 앞에서 막 서성거렸잖아요. 근데 왠지 그 모습을 딱 <laughs> 보면서 저 같았어요. 제가 하나원을 딱 졸업하고 대한민국 사회에 딱 정착을 했을 때 후라이드 치킨을 처음 먹어봤어요. 치킨 다리게 딱 하나 뜯는 순간에 와, 탈북하기 정말 잘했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북한은 평양에만 치킨이 있지 우리 지방 같은 데는 치킨이 없어요. 저는 이렇게 닭을 그냥 이게 튀어서 먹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더 놀란 게 뭐냐면, 아니 대한민국에 무슨 닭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또 더 신기한 거는 피자나라 치킨 공주가 있는데 전 치킨이 그 공주들이 먹는 치킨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엄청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한민국 그 야경에 딱 취해 있잖아요. Oh my god. 대한민국 야경이 24시간 전기가 안 가는 거예요. 우리 또 탈북자들한테 이제 보여주기 식으로 그냥 전기를 24시간을 안 끄는 줄 알았어요. 끄지 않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한강 야경은 그야말로 계속 계속 이렇게 그냥 보여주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쇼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 한강에 나갔는데 심지어 거기서도 배달이 되더라고요. 와, 진짜 우리나라가 배달의 민족이라는 건 저는 대한민국에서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한강뷰를 보면서 그 닭다리 뜯는 그 후라이 까지 말라 하는 그 후라이드 그 닭다리를 뜯는 맛이 완전 최고예요.
따봉.
남산에 한번 올라가자 해가지고 저희 이제 같이 탈북했던 그 언니들 그리고 이제 선배 언니들이랑 한번 이제 남산 타워에 이제 갔던 적이 있는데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그 뭔가 뜨거운 아름다운 이런 그 야경이라던가 이런 경치를 정말 볼 줄을 몰랐는데 그걸 보면서 딱 생각했던 게 송이가 살던 양강도에 이렇게 불이 환하게 켜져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장 먼저 했던 것 같아요. 표치수 동무가 그렇게 감탄한 거 저 역시 똑같이 감탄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예요. 여러분, 이 세 번째 찜질방에 딱 들어갈 때 이제 그 돈 5,000원인가? 입장료가 한 5,000원 정도 된대요. 그리고 여기다 열쇠를 하나 딱 걸어주더라고요. 찜질도 하고 때도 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2층에 올라갔어요. 처음에 모르고 여기 이 돈 내면서 여기 식혜 얼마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여기 식혜 이거 돈을 안 내도 된대. 그냥 열쇠를 찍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고 그냥 막 찍고, 그리고 심지어 이게 마사지 하는 거 이것도 찍고 이렇게 열쇠를 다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아, 남조선에는 자본주의인데 어떻게 돈도 안 받고 이게 열쇠 하나로 이렇게 다 이렇게 무료로 해주지 해가지고 저는 그때 이제 너무 감개무량을 했거든요. 그야말로 사랑의 불시착에 나오는 그 표치수 동무들처럼 똑같이 저도 똑같이 행동했어요. 라면 두 그릇에 뭐 미역국도 먹고, 그리고 뭐 군계란도 먹고, 그리고 이제 바나나 칩도 먹고, 이렇게 이제 정말 많은 간식을 딱 먹고서 이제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찬물 싹 끼얹고 이제 딱 나오면서 이제 열쇠를 딱 반납을 하면서 이제 딱 가려고 했어요. 근데 그 <laughs> 사장님이 잠깐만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뭐 꾹꾹꾹꾹 누르더니 저한테 3만 얼마 정도를 돈을 내라는 거예요. 아니 저는 열쇠밖에 찍은 게 없는데 어떻게 저보고 돈 내라고 하실 수가 있냐라고 했더니 이게 열쇠가 돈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찍으면은 여기서 돈이 다 적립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자본주의는 정말 지나가다가 눈도 뽑아 먹는다는데 이 말이 거짓말이 아니구나 라면서 그때 이제 엄청 당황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사랑의 불시착에서 표치수 동무 5명이 정말 저랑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막 박수를 치면서 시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 오면은 이런 문화 같은 게 너무 익숙하지 않아서 정말 적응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바로 네 번째입니다. 이 네 번째는 바로 그 개그우먼 김숙 씨가 <laughs> 신점을 보는 그 장면이었는데, 북한에는 김숙 씨 같은 그런 점쟁이가 없습니다. 이 점쟁이 자체가 불법이고요. 미신행위는 그 사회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한 하나의 그 나쁜 그 미신일 뿐이라고 해서 오직 김일성 주체 사상과 당의 유일 사상 체계만 믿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오직 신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밖에 없어요. 근데 북한 주민들이 하도 고난행군 시기를 겪으면서 너무너무 못 살다 보니까 유일하게 그 마음의 치유를 하는 게 바로 점쟁이들이었어요. 그래서 김일성 때 만약에 이제 점을 보다가 들켰다라고 하면은 점을 봐주는 사람이 교화 3년에서 5년 정도, 그리고 시범에 걸렸다고 하면은 사형까지 했던 그런 적이 있어요. 근데 김정일 시대 오면서 이제 워낙에 북한의 고난의 행군식이 막 계속 생기고 그리고 이제 경제가 너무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심지어 보위부, 보위지도원, 내 남편이 어떻게 승진을 할 수 있는지, 방토, 굿 이런 것까지 이제 막 성행이 되면서 이게 어느덧 북한 주민들한테 몰래 몰래 자리매김을 했어요. 그래서 북한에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보다도 훨씬 더 많이 미신을 잘 봅니다. 참고로 저는 숫자 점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봐줄 수가 <laughs> 있어요. 이게 왜냐면 북한에서 유일하게 교통수단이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외지에 장사를 간다, 또 외지에서 장사를 온다라고 하면은 점을 꼭 보거든요. 언제쯤이면 갈 수 있고 언제쯤 되면은 올 수 있는지 이걸 또 점을 봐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이제 뭐 카드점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뭐 점쟁이한테 가서 보는 그 점이라든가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막 섬을 이렇게 드러내놓고는 절대로 보지 않거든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요렇게 점을 보지만 김숙 씨 같은 진짜 요런 무당은 없습니다. 자, 바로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이 다섯 번째는 제가 대한민국에 처음 왔을 때 남한의 고층 건물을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국정원에서 조사를 다 마치잖아요. 그러면 국정원 선생님들이 63빌딩 같은 걸 구경을 시켜줘요. 뭐 벽돌 같은 고층 건물이 아니라 다 유리로 된 고층 건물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놀랬던 게, 유리가 우리 무게 때문에 깨지기라도 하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되게 너무 걱정하면서 이제 구경했던 적이 있는데 너무 쇼킹이었어요. 북한은 이제 유리가 없어서 비닐방막으로 이렇게 막 이게 창문을 대는 집이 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통판 유리, 그것도 이 아파트 전체가 유리, 이걸 보고 이거 한송이가 안 놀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와, 진짜 대한민국은 너무 낭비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유리로 저렇게 아파트 지을 생각을 하지? 내가 생각했던 대한민국, 그리고 TV로만 봤던 대한민국이 실제로 보니까 크다는 충격은 그야말로 한 1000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광화문 쪽에 가니까 아니 양쪽으로 또 이렇게 싹 다 유리로 만든 고층 건물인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이런 고층 건물 하나하나 나 다니면서 구경해야지 이런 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뭐 어딜 가든 고층 건물이 많기 때문에 제가 혼자서 드라이브를 하면서 아, 내가 예전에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하면서 이렇게 다닐 때가 정말 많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한송이TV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 스토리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